해피하제.
어, 시나몬이랑 뭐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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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이거 딱딱한데. 아니 나는 아 그냥 포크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이 생각했는데.
오, 딱딱해. 그거네. 시나몬. 맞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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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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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다 그냥 딸기. 갑자기 시야가 흐려.
그래, 막 이렇게, 와, 이거 흐려지잖아.
막 이런, 어, 막 동글동글 돌고, 음, 막 어지럽고, 머리 아프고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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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혈압이 무섭다니까.
그래서 언니가 그 남매지간이 진짜 좋다. 맞죠? 그래서 나는,
원래 안 그랬는데. 크니까.
난 다 컸는데 왜 그러지? 진짜 동생이 제일 짱이야.
보자. 정말 귀엽다.
외관이 매우 <laughs>
설마 이게 화장실?
어.
아니 뭐 먹을 거야?
이거 혹시 드립커피 산미 없는 거는 어떤 거예요?
산미 없는 게 낭만이랑 디카페인 산미 없는.
음, 그건 나 낭만.
낭만 하나, 젊음 하나, 아이스 맞으세요?
아니야, 하나는 따, 낭만은 따뜻하고.
예쁘다. 밤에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음. 뭔가 분위기가 딱 밤 분위기다. 어.
있지, 있지. 근데 지금
굉장히 와인 같다.
거기 하나 거기 뭐야? 한 개씩 동점이 거기. 거기가 약간 충격이야.
뭐라고?
거기지?
몰라.
개 맛있는.
거기 진짜 맛있는데.
야, 니 우리 중에 인생 제일 바쁘게 산다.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아니, 이십사 시간이 너무 모자란 아이다.
맞지? 모자라다.
아니, 트로트 그거 한 개 보러 지금.
그러니까.
임영웅 나온 게 어제.
어, 맞아, 맞아. 뭐하니?
지금 몇 시야? 아. 이제 플레이리스트 다 트로트로 바뀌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렇다. 아, 점심 먹는 거야. 아, 진짜? 어.
영화 같다, 영화.
느껴지는 거지. 아, 맛있겠다. 모, 모찌 피부 된다 하면서 피부 톤도 밝아진대.
근데 진짜 뽀얀데.
응. 아, 진짜? 응. 호감, 호감, 아니, 가, 가끔씩 뽀얘진 날이 있긴 있거든.
이거 진짜 뽀얘. 나 오늘 이거 맨 처음에 봤었을 때 진짜 하얘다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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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응.
제일 맛있다.
만두가 맛있네.
응.
응.
두 개 시키길 잘했다.
맞아.
진짜 놀랐어.
당연하지.
아. 맞다, 맞다. 카이막이랑.
저희 타이머 십 분 정도 써야 되는.
<laughs>
아, 진짜. 나 좀, 조금 더 소름 돋는 것 같아.
둘 다 오늘 카이막 처음이지?
음. 먹어봐, 먼저. 생크림이야?
아니, 아니.
음.
신기한 맛이지?
음.
음, 거기가 더 진하다.
맛있어? 음.
근데 여기도 맛있는데? 뭔가 먹어본 것 같은데. 먹어.
그러니까 뭐, 어, 그니까 먹어본 것 같은데 안 먹어본 맛 그런 맛이야.
어, 먹어. 응. 아니, 이게 경주 거기가 진짜 맛있거든.
어디? 나도 알려줘.
무슨 반엄? 반엄 커피? 뭐 하면서 있는데 거기가 거기가 진짜 맛있는데 너무 추워서 경주를 못 가겠어.
아, 단엄.
<laughs> 진짜 얼어 죽겠어.
이미지 그런 거.
캡처해가지고.
아, 그런 것도 돼? 진짜?
뭐 하나 건져보겠다. 이렇게 힘겨워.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